다행이네. 얼마나 다행이냐. 천만 다행이지. 쌤, 아들 둘 다 확진됐습니다. <laughs> 첫째 놈은 월요일날 끝났고 둘째 놈은 수요일날 자가격리 해제인데 역시 초등학교 이 학년이라서 혼자 잠을 못 자더군요. 무섭다고. 네 얼굴이 더 무서워 얘기했다가 욕먹었습니다. 자, 일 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요. appropriately가 틀렸다라고 돼 있는데요. 일단 뭘 알아두셔야 되냐면 consider라는 동사 알아두셔야죠. consider가 오형식으로 쓰일 수 있다는 거 알아두셔야 됩니다. consider A, B 많이 봤을 겁니다. consider A, B요. A를 B로 간주하다의 뜻인데 여기에 as를 써줘도 되고 안 써줘도 됩니다. 그래서 A는 목적어고요. B가 목적격 보어자리인데 얘가 수동태가 된 거죠. 그죠? 그래서 수동태가 되려니까 목적어가 앞으로 나갔고요. 그래서 be considered가 됐고 여기 뭐요? 보어자리가 됩니다. 보어자리에는 부사가 된다고요? 안 된다고요? 안 된다고요. 그래서 형용사 appropriate라는 단어를 바꿔주셔야 됩니다. consider는 오형식 동사라는 거 잊어먹지 마시고요. 그 다음요. 두 번째 가볼게요. 기출문제 되게 많이 나왔던 건데요. 요즘은 좀 안 보여요. 요즘은 안 보이는데 학교 내신에서는 물어볼 수 있으니까 좀 보시고요. 여기 as 썼는데요. 앞에 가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비교급 보일 겁니다. cheaper 비교급 때문에 뒤에 뭘 써야 된다고요? than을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as 대신에 than 써주는 게 맞고요. 그 다음 삼 번 가볼게요. 여기 possibly 써있는데 자주 나오는 문법은 아닌데요. can help가 동사잖아요. 여기 help 다음에 to가 생략됐대요. help는 삼형식 또는 오형식이 가능한데 삼형식으로 쓸 땐 뒤에 to부정사, 오형식으로 쓸 땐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를 써야 되는데 삼형식이 됐든 오형식이 됐든 다 to를 생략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 to가 빠진 건데 일단 그래서 to make 준동사가 나와 있습니다. 목적어가 나오고 목적격 보어가 나와야 되는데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목적어고요. 여기가 목적격 보어입니다. 자주 나오는 경우는 아니지만 목적어가 이렇게 구로서 길 경우에는 목적어를 뒤로 빼고 목적격 보어를 앞에 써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알았죠? 그래서 여기 목적격 보어자리에서 부사가 아닌 뭘 써줘야 돼? 형용사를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possibly입니다. 알았죠? 자주 나오는 어법은 아닌데요. 목적어가 뒤로 빠지고 목적격 보어가 앞으로 올 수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됐나요? 그래서 답은 요거다. 다음 사 번 가볼게요. 사 번은 이거는 해석을 조금 했었어야 되는데요. 비교급으로 바꿔주셔야 되는 게 답입니다. 여기 just as가 나와 있는데 just as는 접속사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마치 뭐뭐처럼요. 물의 흐름의 똑같은 양이 더 빨라, 어, 흐릅니다. 더 빠, 얘가 동사죠. 더 빠르고 그리고 더 강하게. Through a narrow stream than 이렇게 나와 있지. 힌트는 얘였습니다. Than이요. Than 때문에 앞에다가 비교급 써줘야 된다고. 근데 그래서 더 빠르고 더 강하게 이동한다 라는 내용이 나와야 돼서 than 때문에 비교급 써주는 게 맞고요. 그 다음 오 번이요. 오 번 같은 경우에는 여기요. careless 돼 있는데요. 여기 remove this process가 주어고 remove가 동사고 the plant cover가 목적어거든요. 부주의하게 제거한다의 문맥상 내용이 맞아서요. 동사를 수식해줘야 되니까 뭘 써줘야 돼? 부사 써줘야 됩니다. 알았죠? 부주의한 plant cover가 아니라 부주의하게 제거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해석을 하셨었어야 돼요. 근데 그래서 해석 저기 수식하는 게 명사를 수식하는 게 아니라 동사를 수식하다 보니까 부사를 써줘야 된다는 게 답이었었습니다. 그 다음 아래는 어휘 문제인데요. 우리 지난 시간에 봤던 거잖아요. late하고 lately인데요. late가 고라는 뜻이 있다는 거 알아두세요. 고인 얘기할 때 고요. 알았죠? 그래서 돌아가신 분 얘기할 때 late입니다. 그래서 돌아가신이라는 뜻이어서 late 쓰는 게 맞고요. high하고 highly는 지난 시간에 했었지만 얘하고 얘는 다른 단어라고 내가 분명히 얘기했었습니다. 앞에 있는 high는 형용사, 부사 다 됩니다. 아, 그리고 참 지혜야. 너 보강도 나랑 얘기해야 돼. 언제 할 건지. 알았지? 그러니까 일단 수업 끝나고 일단 남아. 알았죠? 나랑 얘기 좀 해야 돼. 얘 high는 부사, 형용사 다 가능합니다. 물리적인 높이를 나타내는 거고요. highly는 부사로만 쓰여가지고 얘는 뜻이 뭐라고요? very의 뜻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highly는 졸라의 뜻이니까 꼭 알아두시고 두 개 다른 단어라는 거 알아두세요. 알았죠? 그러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 어, close하고 closely인데요. 여기는 문맥상 밀접하게 관련돼 있다. 그래서 closely가 맞, 맞고요. 그 다음 hard하고 hardly요. 얘도 내가 지난 시간에 수업할 때 다른 단어라고 얘기했었습니다. hard는 형용사, 부사 다 가능한데요. 형용사로서 뭐 단단한, 열심히 이런 뜻도 있고요. 뭐 딱딱하게, 뭐 그다음에 뭐 hard 어렵게 뭐 이런 뜻도 있지만 hardly는 우리 이거 중학교 때 빈도부사 배울 때 배웠었잖아요. 그죠? 부정부사라고 얘 배웠을 겁니다. 뜻이 뭔데요? 거의 뭐뭐하지 않다의 뜻이잖아요. 두 개 완전히 다른 단어입니다. 알았죠? 그래서 이건 문맥으로 푸셔야 됩니다. 그녀는 거의 운동을 하지 않는다. 그래서 내가 생각하기에 그래서 그녀는 뚱뚱한 것 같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운동을 거의 하지 않는다의 내용 hardly가 맞고요. 그 다음 I lived in a house near nearly 나와 있는데 near는 근처에, 가까이에 라는 뜻이고 nearly는 뜻 뭐라고요? 부사로서 거의라는 뜻입니다. 됐니? 그래서 이건 뜻을 물어보는 문제였으니까 해석으로 푸시면 될 것 같아요. Daily 해놓은 거 쭉 한번 해놔보세요. 지희야, 그럼 네가 화요일마다 여섯 시 반에 등원했던 게 클러스터 때문이었었냐? 근데 그 클러스터 취소했다고?
네.
그럼 앞으로는 제 시간에 올 수 있다는 얘기네?
네.
오케이.
그래. 오케이, 보자. 아이. 뭐, <laughs> 뭐 있었어? 뭐 틀렸는데?
머리
아, 그랬어? 이거 답은 맞춰. 뭐, 아, 이거 틀렸구나. 얘가 예수식한 거. 그지? 어. 아유, 아유, 이뻐 죽겠어. 잘했어. 응, 그 다음. 아유, 너도 이거 틀렸냐? 똑같은 거 틀렸네? 얘는 예수식. 알았죠? 이건 해석해봐야 돼. 알았지? 해석을 해봐야 돼. 잘했네. 고생했고. 해석이 안 되네.
시간이 더
뭐 하느라?
앞에서 난 열 시
거짓말하지 마요.
삼십 분까지.
<laughs> 이거를 야, 세 번.
아, 해석을 좀 조금 하고 싶어가지고.
어. 어, 그래, 그래. 아, 잘했어, 잘했어.
졸려?
어, 고생했어.
졸리고.
아이고, 이뻐.
졸려. 맞아.
그래. 미안.
어쩔 수 없어.
머리 만지면 안 되는데, 그지?
그래야지. 아, 괜찮아.
너 머리 언제 감았어?
오늘 아침.
어, 그래, 다행이다. <laughs> 잘했어, 고생했어. 응. 어, 잘 풀었네.
지금 나한테 뭐라 까먹냐고 물어보는 거야.
이거는 as 는
그거
뭐라고?
이거 나한테 왜 쓰냐는
어. 아, 그랬어. 그렇게 봤다고. 뒤에 as가 또 있니?
그 그래서 이걸
그 맞다는 그랬어.
아, 이걸 as로 바꿨다고?
아, 맞아, 맞아.
해석해보면 지금 비교하고 있어.
까먹었다.
창조성이라는 건 좀 이상한데, 인데 뭐뭐라는 점에서 방식을 발견하는데 어떤 상황의 어떤 종류, no matter how restricted, 뭐 좀 더 제한된다 할지라도, 어떻게 제한된다 할지라도 뭐와 같으냐 하면 물이 물이 똑같은 양이 흐르는데 더 빠르고 더 강하게 through 어디 좁은 해협을 건널 때와 than 뭐보다도 open sea를 지나갈 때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안
그래서 비교급 문제가 나왔어. 그래, 잘했, 잘했네.
어, 문제는 별로. 아, 그래? 아니, 문제 완치자
지우야, 그거 급한 거니까 나한테 빨리 연락 줘야 돼.
문제 완치자 빨리.
화학번 시간이 언제예요?
목요일은 여덟 시 반까지 들강이야. 그날은 수업 듣지 않고 daily하고 단어 테스트만 보는 날이야. 근데 수업을 화토라고. 수업을. 그러니까 일주일에 세 번 와야 되는데 목요일은 자습하는 날이고 화요일하고 토요일은 와서 수업을 듣는 날이야. 됐니? 그러니까 토요일 날 무조건 바꿔야 돼.
토요일 몇 시에?
토요일 날 수업이 열두 시부터 두 시 반까지야. 그러니까 그 과학하고 제대로 겹치는 거잖아. 그러니까 과학만 네가 바꿔주면 돼.
과학을 옮길 수 있는데 국어 때문에.
국어는 왜? 과학을 옮기면 국어도 옮겨야 돼?
과학을 옮기면 국어가 토요일로 안 되는데 국어 쌤이 안 되는.
어. 국어는 몇 시부터 몇 시인데?
그리고 그건 아- 그건 정확하게 안 정해져가지고 말해주세요.
어. 그러니까 그 오늘 내가 한 얘기를 전달을 드려야 된다고. 알았지? 그래서 내일 꼭 연락 줘야 돼. 알았지? 안 그러면 내신 대비가 힘들어져.
오늘
응.
나 시험이 아,
이건 뭐를 틀린 거야? 이유?
네.
어, 그래. 이건 이유는 알았지.
네.
어, 그래. 이런 경우가 가끔 있어. 알았죠? 자주 나오는 경우는 아닌데. 이거는 맞춘 거네.
오월달에
그래, 잘했고.
마스터를 선택하고
고. 맞아. <laughs> 이거 너무하지 않니? 이거 어떤 할아버지인데.
그 저는
<laughs> 그래, 잘했어. 수연아, 보자. 아유, 다 잘했네. 해석만 좋고. 음. 이거는 틀렸어. 어려운 거 다 풀어놓고 쉬운 거 틀리고 있어. 이거는 졸라의 뜻이야. Very 알았죠? 자, 그 다음에 다 잘했네. 이거 비교급. 네. 음. 야, 이걸 왜 틀려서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잘했어.
왜냐하면
자, 오늘 진도 나가봅시다. 책 좀 펴보세요. 오늘 팔십팔이네요. 오늘은 좀 부담 없는 파트에서 한번 좀 보기로 할 텐데 시험 문제는 되게 자주 나온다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거기 옆에 보시면 기출 빈도하고 칠십오 개년 기출 빈도인데 칠십오 개년 기출 빈도에서 조금 안 보이기 시작했죠. 그죠? 근데 시험 문제는 진짜 많이 나와요. 알았죠? 이건 명사 대명사 이거 되게 중요한 파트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한번 볼까요? 대명사는 지시하는 대상의 성수에 주의하고, 여기 뭐 문제 나와 있는데 it 쓸래 them 쓸래 물어봤잖아. 받는 말이 단수면 it 써야 되고 받는 말이 복수면 them 써야 된다. 알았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할 수밖에 없어? 해석해 볼 수밖에 없어. 알았지? 가르키는 말이 뭔지 봐야 되겠네. There are those 어떤 사람이 있는데 take advantage of television time. 텔레비전 타임을 이용하려는 사람들이 있대. To show off, 뽐내기 위해서. 그들의 재능을요. Hoping, 기대하면서요. To get that big chance, 아주 큰 기회를 얻기 위해. That, 어떤 기회인데 will carry it them to stardom. 그들을 스타덤으로 옮겨줄. 됐냐? 받는 말이 누군데? Those who, 사람들이잖아. Them이다. 그지? 됐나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복수라서 them이다 돼요. 우리 스타덤이라는 단어 우리나라에서도 그냥 쓰죠. 스타덤에 올랐다 이런 말 하잖아. 그지? 그래서 그들을 스타덤에 올려줄 those who를 받는 말이라서 사람이라서 people이라서 그래서 them을 쓰는 게 맞습니다. 자, 그 다음 가볼게요. 대명사가 가리키는 대상을 파악해라. 대명사가 대명사는 지시하는 대상 성수에 주의하고 이거 받는 말이요. 남잔지 여잔지요. 올바른 격을 사용해야 된다. 니네 혹시 영어도 아 사물도 성을 다르게 해서 받는다는 거 아니야. 태양은 남자로 받아. he로 받는다. 달은 she로 받아. 여자로 받는다. 이게 니네 때는 제이외국어를 공부를 안 해서 잘 모르겠지만 선생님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 때 제이외국어를 했었거든. 나는 독일어를 했었어. 우리 때는 독일어하고 불어가 있었는데 독일어를 선택했는데 Deutsche Sprache. 근데 독일어에 보면 영어 사물들을 남자 여자로 다 받는다. 알았지? 그게 여파가 끼쳐가지고 영어에서도 남자 여자로 받아. 알았죠? 그래서 양을 나타내는 것들은 남성으로 받고요. 음을 나타내는 것들은 여성으로 받습니다. 알았죠? 그래서 he나 she로 받을 수 있으니까 그거 알아두시고 수일치, 사실은 이게 제일 중요하지. 수야. 수에 주의하고 격을 올바른 격을 사용해야 된다. 주격이냐 목적격이냐 소유격이냐. 문장에서 가주어와 가목적어 역할을 하는지 살핀다. 이건 다 뭔데요? 이거 it 얘기하는 거잖아. It 자리에다가 they 써놓고 맞냐 틀리냐 많이 물어본다고요. 알았죠? 그거 좀 조심하시라고요. 가주어 자리하고 가목적어 자리요. 가목적어 자리에는 them 써놓고 맞냐 틀리냐 물어보는 경우 있으니까 꼭 알아두시고. 자, 그 다음이요. 대명사는 지시하는 대상과 성수를 일치시키고 대명사 위치에 따라 올바른 게 똑같은 말 또 써놨어. 그 다음 부사구, 절, 주절, 구조에서 부사구 절의 대명사가 주절의 명사를 대신할 수 있다. 이렇게요. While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뭔데요? 부사절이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뭔데요? 주절입니다. 부사절 내에서요. 여기 있는 윌슨을 가져다가 갖다 쓰는 겁니다. 알았죠? 반복하는 거 쓰지 않는다고요. 됐요? 그래서 여기 he로 받고 윌슨을 그대로 받는 겁니다. 그 다음 의미상 주어와 목적어와 같은 대상일 경우 목적어는 재귀대명사를 쓴다. 여기 봐봐. 니네 재귀대명사 배울 때 뭐뭐 셀프 혹은 복수인 경우 뭐뭐 selves 쓰잖아. 그지? 근데 이거를 설명해 줄 때 대부분의 선생님들이 어떻게 설명해 주냐면 얘들아 잘 봐 라고 하고 he killed him killed himself 이렇게 써놓은 다음에 얘랑 얘랑은 다른 놈이니까 그가 그를 죽였단데 이렇게 셀프를 붙여버리면 이게 같은 사람이라서 그는 자살했다의 뜻이 돼 라고 얘기해 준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줬더니 이것 쓸래 이것 쓸래 물어볼 때 니네들이 문제를 어떻게 푸냐면 문장 맨 앞에 주어를 보러 가. 됐어? 절대 안 돼. 알았지? 대명사 쓸래 재귀대명사를 쓸래 물어볼 때 푸는 방법을 얘기해 줄게. 문장 맨 앞으로 가는 거 결코 아니라는 거 알아둬야 돼. 알았죠? 대명사나 재귀대명사가 나왔을 때 문제를 푸는 방법은 이 밑줄 쳐 있는 부분에 바로 앞에를 보면 진짜 동사가 있거나 혹은 준동사가 나와 있어. 바로 앞에. 됐냐? 문장 맨 앞으로 가는 게 아니야. 동사나 준동사가 나와 있으면 이 동사나 준동사를 하는 놈, 즉 뭐? 의미상의 주어를 찾으러 가야 돼. 문장 맨 앞에 주어를 보러 가는 게 아니라 앞에 있는 동사나 준동사를 하는 의미상의 주어를 찾으시라고. 그 의미상의 주어와 얘가 같은지 혹은 다른지를 찾아야 돼요. 같으면 self나 selves를 붙여주는 게 답이고 다르면 대명사가 답이에요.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것. 문장 맨 앞에 주어로 절대 가지 말 것. 알았어? 그게 제일 중요해. 재귀대명사는 요즘 시험 트렌드는 아니야. 알았지? 예전에 고삼 기출을 한때 휩쓸었던 문제인데 애새끼들이 작살났던 문제들이야. 왜? 이거 내기만 하면 애들이 문장 맨 앞으로 가니까 항상 틀렸다고요. 맨 앞에 동사나 준동사를 무조건 찾으시라고. 알았냐? 바로 앞에 있는. 그냥 문제 풀면서 한번 확인해 보자고요. 다음 중 어법상 적절한 표현을 고르세요 돼 있는데요. 일, 이, 삼 번 풀어보세요. 일, 이, 삼 번이요. 이거는 해석해 봐야 됩니다. 일 번 볼까요? 받는 말이 단수냐 복수냐 물어보고 있어. We can give up electricity. 우리는 전기를 포기할 수 없는데 하지만 우리는 통제할 수 있다. The ways, 방식을. 우리가 그것을 사용하는 방식을. 받는 말이 뭔데요? Electricity죠. 답은 it이겠네요. 그죠? 답은 it이죠. 다음 이 번이요. Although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뭐라고요? 부사절입니다. it으로 받을래 he로 받을래 물어봤네요. 주어 누군데요? 조지 에베레스트. 얘 누군데? Was not the first man. 사람이네요. 뭘로 받아야죠? He로 받아야죠. 그죠? 그가 그의 이름을 산에게 줬지만 조지 에베레스트는 처음으로 그것을 탐험한 사람이 아니었다. 왜 이 사람 이름을 썼을까요? 근데? 다음요. 여기 보세요. 잘 봐요. 대명사 쓸래 재귀대명사 쓸래 물어봤어요. 됐어? 그러면 앞에 보라고요. 바로 앞에. 표현하는 방법.
Know, 안다. 네가, 네 자신이 이렇게 돼 있네. How to express, 표현하는 걸 안대. 누가? 앞에 가보니까 결국은 뭐? 의미상의 주어는 you네요. 너는, do는 강조의 조동사니까 빼버리고요. 너는 알 필요가 있습니다. 표현하는 방법을. 네가 알 필요가 있대. 누구를 표현하는데? 너를요. 네가 알 필요가 있어. 주어가 너, you. 목적어도 뭐? You. 같은 의미야. 셀프가 나와요. 이건 이렇게 푸셔야 돼요. 알았죠? 여기는 여기 주어가 똑같아서 그나마 쉬운 문제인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바로 앞에 있는 동사나 준동사가 하는 놈이 누군지 해석해 보셔야 돼요. 알았냐? 이건 쉬운 문제니까 이건 쉽게 풀 수 있겠네요. 다음요. 대명사 it 갑시다. 대명사 it은 앞에 나온 단어 외에 구나 절을 대신해서 받기도 한다. 진주어, 진목적어를 대신해 가주어, 가목적어 역할을 하기도 한다. 사 번부터 칠 번까지 한번 풀어보세요. it이 대신하는 것을 문장에서 찾아 밑줄을 그어보래요. 한번 해보세요. 해석해봐야 되겠네. 아? 내가 프린트 해줘야 된다고 그랬지? 나 잊어먹었어 지금. <laughs> 미안 미안. 아까 그 시간표 때문에 깜빡 잊어먹었네. 미안. 야, 한 번 더 얘기하지 그랬어. 미안 미안 미안.
괜찮아.
꺼지라고? <laughs> 미안 미안. 아, 네. 해줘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아까 애들 시간표 얘기하면서. 미안, 진짜 미안. 잊어먹었어. 어, 어떤 그 왜 가만히 있냐? 얘기를 하지. 야, 미친놈아, 너 프린트 해주기로 했는데 왜 안 해줘? 얘기를 했었어야지. 지가 안 해줬고서는 씨. 학생한테 지랄하고 있어. 씨.
뭐지? 힘이다.
다음부터 책 안 갖고 오면 안 해줘. 꼭 챙겨갖고 다녀, 알았지? 응. 갖다 줄게.
앞을 몰라요.
여기. 음. 자, 일 번 봅시다. 거기 들어보세요. We hope to go to Europe this year. 올해 유럽 가기를 희망하는데 하지만 we had to put it off. 그것을 미뤘대요. For a reason. 여러 이유 때문에, 뭐 한 가지 이유 때문에, 뭔 이유 때문에 그걸 미뤘다, 연기하다. put off는 미루다, 연기하다 의 뜻이죠. 그죠? 밑줄 어디 치면 돼요? 이거 치면 되겠네요. 그죠? 유럽에 가기를 원하는 거. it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구나 절을 대신해서 받고, 받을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She's the best swimmer in our 우리 교실, 우리 학급에서 수영 제일 잘한대요. And she knows it well. 그녀도 그거를 잘 알고 있대. 그녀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네. 그죠? 다 치, 칠하면 되겠네요. 됐나요? 그 다음이요. it이 가리키는 말이요. it은 여기서 뭐겠어요? 이거 가주어잖아요. It is very important to help 이하 다 쓰면 되겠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됐어? 진짜 주어고요. 중요한 건 칠 번인데요. 주어, 동사, 가목적어입니다. A great honor. 목적격 보어고요. to 이하 다 밑줄 치면 되겠네요. 네. 그래서 to help부터 여기 끝까지 다 치면 될 것 같아요. 네. 가목적어, 진목적어 구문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넘어가 봅시다. That하고 those요. 앞에 나온 명사의 반복을 피하기 위해 that이나 those를 쓴다라고 그랬죠. 이것도 받는 말이 단수면 that, 복수면 those 씁니다. 아줌마 왜 그래? <laughs> 여기 봐. 단수면 that, those를 쓴다. 이때 대신하는 명사의 수와 일치시킨다 그랬죠. 그 다음이요. those who요. 여기 those는 that의 복수형이잖아요. 근데 that은요. 받는 말이 사물일 수도 있고 사람일 수도 있잖아요. 그지? 그런데 여기 관계대명사 뭘 썼지? who를 썼잖아. 그럼 얘는 무조건 뭐라는 걸 알 수 있어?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those who는 어떻게 해요? 그냥 숙어처럼 뭐 많은 사람들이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았죠? 뭐 많은 사람들. Listen to the stories of those who. 뭐 많은 사람들. 구문 분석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A, B 되는 거예요. 그냥 그 다음요. 아래에 있는 거요. 팔 번하고 구 번 풀어봅니다. 네모 안에 대명사가 대신하는 것을 문장에 찾아 밑줄 긋고 어법상 적절한 표현을 고르세요. 한번 해보세요.
보게 들어보세요. The color of this furniture. 이 가구의 색깔은 더 환해요. Than 뭐보다도요? 우리 엄마의 가구의 그것보다도요. 여기요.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게 my mom 다음에 apostrophe s 해놨잖아요. 이건요. 소유격도 되지만 소유 대명사도 됩니다. 여기까지를 우리 엄마의라고 쓰시면 안 돼요. 우리 엄마의 가구라고 해석, 해석하셔야 돼요. 됐나요? 비교하는 건 뭔데요? 이 가구의 색깔과 우리 엄마의 가구의 색깔입니다. 받는 말이 뭐라고요? 색깔이에요. The color를 받는 말입니다. 단수라서 뭐? that이 답이에요. 알았죠? 그리고 furniture라고 해석을 했다 할지라도 furniture는 못 세는 단어입니다. 알았지? 이거 불가산 명사라고 얘기해. 알았어? 그거 잊어먹지 마. 그 다음 한국의 성장 패턴들은 resemble, 닮아 있습니다. 서구 국가들의 뭐와? 성장 패턴들과. Yes까지는 어 resemble까지는 아니지. Patterns까지. 얘가 다 복수니까. 됐어? 받는 말이 복수라는 거 꼭 체크해요. 알았죠? 단수인지 복수인지. 그 다음 it이냐 one이냐 써 있는데요. It이요. 특정 명사를 대신하여 바로 그것을 의미하는 반면에 one은 불특정한 명사. 불특정한 명사가 뭔데? 정해져 있지 않았다는 거 얘기하는 거잖아. 그지? 그거 아무거나 하나를 의미한다. One이나 ones는 셀 수 없는 명사를 대신하여 쓰이지 못한다. 셀 수 있는 명사만 씁니다. 십 번하고 십일 번 풀어보세요. 십 번 볼래요? A great ice cream place. 엄청난 아이스크림 장소가 있대. Around here. 이 주변에요. And 그리고 we should visit it. 우리는 거기를 방문해야 된대요. 어때요? A great ice cream place를 대신 받아야 돼. 정해져 있는 특정한 것이니까 it이 답이죠. 됐니? 그 다음 If you think your smoke alarms are more than ten years old, 너의 화재 경보기가 십 년 이상이 됐다면 replace them, 걔네들을 바꾸세요. Replace A with B. 그것들을 뭘로 바꿔? 새로운 것들로. 새로운 뭐요? Smoke alarms.
Ones. 됐냐? 받는 말 복수잖아. 됐어? 아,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래에 있는 일 번, 이 번, 그 다음에 구십 페이지, 구십일 페이지 숙제고요. 잠깐만 쉬었다가 구십이 페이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쉽시다.
아, 아,
지희야, 너 클러스터 신청했던 게 뭐였었어? 뭐에 관련된 클러스터였어?
아.